미워도 사랑해 표예진 폭탄 선언 무슨 일? 송옥숙 혼인 신고 요청에 이병준 만세. 점. 미워도 사랑해 송옥숙이 이병준과의 혼인 신고를 추진하는 가운데 표예진이 폭탄 발언을 한다. 22일 방영되는 KBS 1TV 1일 드라마 미워도 사랑해 제29부에서 행자 송옥숙 분는 근섭, 이병준 분에게 혼인 신고 얘기를 꺼낸다. 앞서 행자는 근섭을 은조, 표예진 분와 명조, 고경환 분의 아버지의 유골이 뿌려진 바다로 데려가 과거를 털어놓았다. 그러면서 자신의 꿈이 혼인신고를 하고 호적 정리하는 것이라고 고백한다. 근섭은 속으로 만세를 외치며 배제를 부른다. 인우, 한혜린 분는 근섭의 재혼 상대가 행자라는 사실을 알고 경악한다. 인우는 그 아줌마였냐? 아버지가 재혼한다는 상대가 전당포 사장인 그 아줌마였냐고 묻는다. 인우는 행자를 일수 짓는 삼달기라고만 알고 있다. 또 부식을 두고 행자의 딸 은조와 사이가 좋지 않다. 근섭은 헤헤 웃으며 봤어 라고 답한다. 하지만 인우는 어떤 분인지 알고나 만나시는 거냐며 버럭 화를 낸다. 행자의 결혼에 은조는 혼란스럽기만 하다. 이에 큰 결심을 하는 은조. 은조는 오징어와 소주 한 병을 들고 아버지가 있는 바다를 찾는다. 그러면서 내 마음대로 해도 아빠는 나 응원해줄 거지라고 말해 호기심을 자아낸다. 그리고는 가족을 모아놓고 폭탄 발언을 한다. 또 은조는 석표, 이성열 분을 찾아가 지난번에 너무 일방적이었다. 이번에는 내 얘기 들어줄 차례다라고 말한다.
한편 충서, 김법래 분은 석표 엄마의 비밀을 털어놓으려 고민한다. 충서는 종희, 송요현 분에게 석표가 지 엄마 얘기를 꺼내기 시작하는 것 같다며 지금쯤 그거 얘기해줘도 되지 않을까라고 말해 궁금증을 유발한다. KBS 1TV 1일 드라마 미워도 사랑해는 우리를 지탱하는 가장 큰 가치는 핏줄도 법도 아닌 바로 인간 사이에서 채워지는 인간 간의 정의요 사랑이라는 이야기를 담은 휴먼 가족 드라마다. 매주 월금요일 오후 8시 25분 방송된다.